자, 요즘 대치동에서는요, 고등학교 입학하기 전에 이미 생기부 설계를 다 끝내고 시작하는 학생들이 있습니다. 거기엔 아예 세특용 활동 주제, 창체 어떻게 구성해야 될지, 동아리는 어디에 들고 어떤 활동을 해야 될지, 독서는 어떤 흐름으로 어떤 책을 어떻게 읽어야 할지 처음부터 끝까지 다 구성해 놓고 시작을 한다는 거죠. 그런데 이런 생기부 설계 누가 해줄까요? 부모님들도 막막하시고 학생들은 더더욱 모르고 있습니다. 결국 이 정보력이 있는 극소수만 유리해지는 구조가 되고 있는데요. 자, 그래서 저희 스터디코드가 이 생기부를 풀 관리하는 서비스를 만들었습니다. 대치동의 일부 학생들만 이용하던 이런 서비스를 온라인으로 구축한 겁니다. 그냥 단순한 컨설팅이 아닙니다. 모든 것을 그냥 저희가 전부 다 잡아주고 알려주는 서비스입니다. 그냥 이거 해! 라고 저희가 정확하게 말해주고 주제도 제시해 줄 거고요. 초안도 잡아드릴 겁니다. 대치동에서 소수 정예만 받아왔던 그 관리, 이제 마침내 온라인으로 전국 어디에서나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. 생기부에 대한 막연함이 있으셨다면 스터디코드 생기부 1년 풀관리 프로그램을 이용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